안녕하십니까, 이른 새벽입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 아침에 조금 서둘러 가지고 나온다는 게 나와 가지고 지금 대를 다 펴니까 열 시 반이네요. 열 시 반. 여기 뭐 저는 강화 쪽을 잘 몰라 가지고 망실수로 있는 데서 쭉 타고 올라와 가지고 상류 쪽으로 타고 올라와 가지고 그냥 포인트가 괜찮아 보이길래 한번 깔아 봤습니다. 저 앞으로 줄풀 있는 데로 바짝 붙이고 이쪽에 이제 마름을 넘기쳐 가지고 두 대, 두 대 붙여 놨는데, 지금 이거 까는 동안에 현재 지금 지렁이를 넣어 놨거든요. 반응이 없네요. 반응이 없어. 오늘은 지렁이하고 글루텐하고 옥수수 글루텐으로 글루텐으로 사용해서 한번 낚시, 밤낚시, 밤낚시까지는 못하고 낮낚시면 낮낚시만 조금 해보다 가겠습니다. 수심은 한, 한 구십 정도 나오네요. 구십, 팔십에서 구십. 그리고 대는 삼 대부터 사십 대까지. 붕어 그냥 뭐 붕어 잔챙이라도 얼굴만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 보니까 구독자가 천 명이 됐더라고요. 야, 낚시 뭐 영상도 뭐 볼 것도 없는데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해 주셔 가지고 진짜로 감사합니다. 저는 그냥 뭐 재미로 한번 영상 찍어 가지고 기록 영상으로 남기려고 그냥 쭉 찍는 중인데, 그렇게 또 이렇게 시청해 주-, 해 주시고 해서 진짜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. 지금 지렁이가 반응이 없으니까 글루텐으로 일단 넣어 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렁이 꼼짝도 안 하네요 지금. 한 세 대만 글루텐으로 일단, 아니다, 네 대, 네 대 정도 글루텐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글루텐 네 대, 지렁이 두 대. 딴 데 좋은 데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어정쩡해 가지고, 하, 참 진짜 일하고 낚시하고 하려니까 갈 데가 없네요. 만만한 데가 인천에서 가까운 데가 많으니까 그냥 낮낚시 한번 즐겨 보려고 나와봤습니다. 깡만 안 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란지. 요거 한 대만 지렁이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한 마리, 아, 딱 꺼놓으니까 여기 한 마리가 딱 나오네요, 여기. 어?
오케이, 한 마리. 새우망이 넣, 넣어놔야지. 아, 이게 피기도 뭐하고. 됐어. 통화하는 와중에 한 마리 나오고, 또 바람도 많이 불고 꼼짝을 안 하네요 지금. 다시 한번 던져보자. 날씨가.